어우, 힘들어.
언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생했어요.
힘들다. 내일도 봐야 되고 모레도 봐야 되고.
그니까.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오시는 분들은 내일 만나요. 고생했어요. 바이바이.
어우, 힘들어.
안녕. 아. 안녕하세요. 셀카요? 그냥 오늘 저거는 옥상 같이 찍을까요? 혼자 오시죠. 와, 사진. 사진. 같이. 안녕.
응? 두 번째 공연은 강력하게 올리지 말아야 되겠죠?
안녕, 안녕, 사진 좀 찍을게요.
<laughs>
사진 좀 같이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웃기네. 강력하게 올리지 말아야 되고. 비밀입니다. 비밀 지켜주실 건가요?
안 올리면 비밀 지키는 거잖아.
오, 역시. 아, 그런 거 올렸는데 막 그런 것만 조회수 잘 나오고 막 이러면 어떡해.
그거 괜찮은데?
안 돼! 안 돼요. 네, 댓글이 다 욕인 거야.
아, 그거 다 삭제해버리면 돼.
야, 좋다, 여기. 아, 마지막? 다가오는 새해 미리 축하드립니다. 유월에 만나요.
에스에스지 화이팅.
<laughs> 수원에프씨도 화이팅 해줘요.
수원에프씨 화이팅.
오, 수삼이.
이선우 같이 같이 얼마 얼마 안 있으면 같이 할 거니까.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혹시 케이티 와요?
언제?
다음 주?
유월달.
모르겠는데 그건.
그거 아직까지 안 나왔어?
아직 정확히 안 나와서 잘 모르겠어. 어떻게 되는지.
예, 저희가 예매를 해야 돼서 물어보는 거야.
근데 이게 다 만약에 들어가도 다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정확히 어떤 날에 들어가는지를 모르겠어요.
아,
나중에
제발 하루도 들어가지 마세요. 너무 빡세, 저기는.
예매 안 했구나. 아 진짜. 아 여기 있구나. 여러분 안녕.
내일 봬요.
고생하셨어요. 내일 봬요.